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로그 함수의 미분은 어떻게 되겠어요? Ln x 플러스 h 마이너스 ln x의 h가 된다. 이게 ln x의 미분법이 되겠죠? 그럼 h분의 일 뽑고, 자, 이 위에 거 계산을 합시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ln에 이거는 어떻게, 이거하고 이거니까 일 플러스 x분의 h죠. 앞에 h분의 있었는데 위로 올라갈 수 있어 없어? 없어. 네, 여기 x 쓰고 여기 x분의 일 쓰는 센스야. 그럼 얘가 얼마가 될까요? 그렇죠. 얘가 h가 영으로 갔으니까 영으로 하고 무한대라니까 이가 되겠죠. 그래서 x분의 일이 답이 된다.